사도행전 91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9장 18절부터 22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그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사울은 사흘 만에 다시 보게 됐고 그 이후로 세상과 사람을 보는 눈마저 달라져 버립니다. 즉 가치관, 세계관이 달라졌다는 말이죠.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자 그의 행동도 달라졌습니다. 당연한 이치입니다. 한 사람의 내면이 달라지면 행동의 변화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바꿔 말하면 행동이 달라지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는 그의 내면 중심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시간 차이는 있을지언정 내면의 변화는 반드시 행동의 변화를 낳죠. 사울이 진짜 회심한 증거와 열매가 달라진 태도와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십시오. 물론 그의 변화한 모양과 양상처럼 회심의 증거가 나타나야 한다고 주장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부르시고 구원하시는 양상은 사람의 생김새나 성품만큼이나 다양하고 다채롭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사울의 변화를 통해 성경이 제시하는 회심과 영적 변화의 일반적인 원리를 끄집어낼 수는 있어요. 그중 하나가 바로 앞서 언급했듯이 믿음은 내면의 변화를 일으키고 내면의 변화는 반드시 행동의 변화를 일으킨다는 사실이죠. 무엇보다 사울의 변화를 가장 분명하게 드러내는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예수에 대한 그의 인식과 태도입니다. 예전의 사울에게 예수는 그저 유대교의 대적자이자 이단 무리의 괴수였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전해지고 들려지는 것을 막아야 하는 것이 사울의 중차대한 임무 중 하나였고, 그 이름을 추종하는 자들을 박멸하는 것 역시 거룩한 사명으로 여겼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유대 땅과 유대인들 사이에 예수의 이름이 거론되지 못하게끔 단속하고 억압하는 것이 그의 사명이고 또한 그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전하는 자들을 찾아내어 가두고 처벌을 가했죠. 그런데 그 사울이 지금은 무슨 일을 감당하고 있는지 보십시오. 예수의 이름이 퍼지지 못하도록 막았던 자가 이제는 앞장서서 그 이름을 전파하는 중입니다. 예수와 그 추종자들을 전염병처럼 여겨 박멸하려던 자가 이제는 보균자가 되어 예수의 이름을 퍼뜨리고 있는 게 아닙니까? 그의 변화는 주위 모든 사람을 놀라게 했습니다. 믿는 무리에게는 원수이자 대적자였던 사울이 이제는 자기들 편에 서서 예수의 이름을 전하고 있으니 놀랐고, 자기네 편인 줄 알았던 유대인들은 그의 변절적인 행동에 충격을 받습니다. 앞서 언급했다시피 믿음으로 거듭나고 돌이키게 되는 양상은 사람의 얼굴만큼 각양각색이죠. 누구는 본문의 사울처럼 놀라운 체험과 급격한 변화를 경험하지만 어떤 사람은 서서히 흐르는 강물처럼 신앙을 확신하고 체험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공통점은 하나 있죠. 그것은 바로 예수와 그 이름에 대한 태도와 행동의 변화입니다. 그리고 겉으로 드러난 태도와 행동의 변화는 내면의 변화에서 비롯된 것이죠. 사울을 보십시오. 예수의 이름을 혐오하고 증오하던 자가 이제는 그 이름을 사랑하고 자랑하는 자로 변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에 목숨을 거는 자들을 멸시하고 박해하던 자가 이제는 그 이름에 자신의 생명을 거는 자로 변화했죠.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효력입니다. 그리고 거듭남과 회심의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